안녕하세요 아 이제 오늘 아침에 제가 멀리 창원에 계신 분하고 통화를 했는데요 이제 각질, 묵은 각질 이제 없애는 음 이제 천연 <laughs> 천연 소독 방법 좀 알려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음 간단하게 천연 소독. 잠시만요. 아, 네, 천연 소독. 잠시만요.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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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안녕하세요. 어디 갔지? 안녕하세요. 오늘 아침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를 받고 자무안각질 제거. 이제 멀리 계셔가지고 림프 터치를 못하니까 이제 부분 각질 제거를 빨리 할수 있게 좀 알려달라 그래서 제가 지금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어디갔더라 어머야, 제가 여기다가 찾아놨는데 어디갔나 알아 알아 아 여기있다 죄송해요 음. 자, 집에서 이제 제품을 활용할 수 있게 묵은 각질이 이제 지금 제품을 쓰셔가지고 많이 올라오셨는데, 어, 각질 제거, 소프트너로 하시는 데는 조금 한계가 있어요. 이제 두툼하게 많이 올라온 겹겹이, 겹겹이 각질을 빠른 시간 안에 조금, 조금 더 도움을 받아서 얼른, 얼른 이탈을 시켜서 제품을 좀더 빠르게 들어가서 노폐물을 도, 이제 도드리기들을 올라온 도드리기들을 빨리 빼 주십사하게 빨리 빼 주시라고 제가 이제 집에서 이제 살짝 더 효과 빠른 자어 지금 현재 멀리 계시니까 해초도 하고 싶으나 할수 없고 이제 림프 마사지를 받고 싶으나 이제 시간도 안 되시고 하니까 이제 제가 집에서 살짝 살짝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근데, 자, 제가 이제 이거를 가르쳐드리긴 하나, 롤링이라든가, 세게 롤링을 하지 마시고요. 살살, 아주 살짝 롤링을 하셔야 돼요. 이제 지금 제가 이거 가르쳐드리는 거는, 아, 이제, 여드름에도 좋고, 그 다음에 약간 잡티. 물론 되게 두터운 각질에는 아주 더 없이 좋아요. 굉장히 더 없이 좋고, 기미, 잡티, 여드름에는 더 좋겠죠. 그리고 노폐물에는 뭐 기본적으로 엄청 큰 도움을 받겠고 그래서 롤링을 일단 기본적으로 살살 하셔야 돼요. 굉장히 살살 하셔야 되고 이제 자 하얀 백색 가루입니다. 백색 가루, 백색 가루 <laughs> 소다. 이제 베이킹 소다로 자 베이킹 소다는 미백과. 미백과 <laughs> 베이킹, 일명 말하면 팩이라고도 하지만 팩이라고 저는 말하지 않고 각질, 일단은 저는 얼굴 청소, 모공 청소를 좀더 빨리, 단시간에 좀 빨리 묵은 각질, 두터운 각질을 빨리 청소해준다고 저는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하고, 그 다음에 <laughs> 자, 저만의 어, 저만의 방법이에요. 저만의. 지금까지 이제 형님들한테 조금 더 빠른 방법으로, 어, 제품 활용해서, 음, 베이킹소다와 저희 제품과, 일명 말하면 소독. 소독이요 자, 약간의 사과식초. 사과식초. 여기다가 사과식초를 살짝. 양은, 보시죠. 제가 얼만큼 넣는지 아세요? 그러면 수저, 수저, 우리 밥 먹는 수저를 보면, 어, 한, 한 스푼은 안 돼요. 자, 저는 자, 다 적시지 않았죠? 잘 살짝 더. 여기에 이요일 보슬 이요일을 임요일 자 임요일 오일 그리고 이요일과자 <laughs> 조금 더 미백 진피 소까지 미백을 원하신다면 에브와이트 일대일대일 일대일대일 이건 없어요. 고이 1대1대1. 그거는 하면 좋죠. 1대1대1 하면 좋죠. 그리고 자, 세포 셀룩스의 셀 세포, 셀룩스 세포, 세포 바하 아하가 들어가 있죠. 각질 제거를 어차피 하실 거잖아요. 피부 속 각질, 모공 속 각질. 자, 제가... 얘도 각질을 이탈시키는 거에 도움을 주지요. 그렇죠? 그렇지만 굳이 많이 넣으실 필요는 없어요. 자, 보셨나요? 이 정도. 그리고 비타민. 양 보셨죠? 중요한 골드 자 골드 중요합니다. 그리고, 하이드라. 하이드라. 하이드라, 꾹, 꾹, 꾹. 자, 셀룩스를 아까 넣었으면 하이드라는 기본, 하이드라는 저는 두 배, 자, 셀룩스 양보다 두 배, 2배, 두 배라기보단 저는 한세 배, 세배 정도? 그죠? 그렇게 넣어주시면 더좋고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저희가, 자, 에브 화이트는 진피까지, 그죠? 진피 속까지 미백이 있잖아요. 자, 그러면은 저희가, 윤니씨 같은 경우는 피부 속 안보다 겉, 피부 바깥쪽, 그죠? 피부 바깥쪽에 여드름, 기미, 잡티, 검버섯, 다 피부 표면, 그죠? 그러니까 에브 화이트 말고, 니시는 약간만 얘는 약간만 넣어줘도 자 제품이 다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저희 거 자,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 보통이 이렇게 넣어주고 여기에다가 뭐 다른 뭐 들기름 뭐 이렇게 넣어주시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굳이 저희 제품이 좋은데 그죠? 그래서 저걸로 활용을 충분히 가능해요. 그러면 노폐물 빠져나오는데 충분한 더 그리고 지금 자 OIC 제품이 없다면 리스타로도 가능해요. 그래서 충분히 섞어주세요. 섞어주시고 자 베이킹 소다로 피부 관리를 너무 자주 하지 마세요. 저 너무 자주 하시면 안 되고요. 뭐한 달에 한 두어 번, 두번 정도 해주세요. 그리고서 하시면 진짜 아주 미끄러지실 거예요. <laughs> 피부에 미끄러지실 거예요 아마 내 <laughs> 네, 피부 미끄러져, <laughs> 미끄러지십니다. 진짜 각질이 벗겨져 나간 다음에. 완전 미끄러지실 거예요 진짜로. 그래서 뭐 베이킹 소다 하고 난 다음에 뭐 죄송해요 하는 중간에 또 전화가 왔네요. 그래서 이렇게 자 섞어주시면 돼요. 자 저희 제품을 안 쓰시는 분들은 보통 음 이렇게 이제 베이킹 소다에다가 꿀 또는 코코넛 오일 이렇게 해가지고 안 그러면은 천연페 이제 천연 페 오일이라든가 이제 이렇게 넣어요. 근데 저희는 자. 이미 오일 해결됐잖아요, 끝났잖아요, 그죠? 꿀? 아, 저희는 뭐꿀안 넣어도 되잖아요. 들기름? 필요 없어요, 저희. 그잖아, 저희 자 저희 제품으로 쭉 해서 이렇게 저희는 자 피부 노화 잡아주죠, 주름 잡아주죠. 저희 여기에다가 선크림 자 좋아요, 선크림 넣어도 되고, 자 비비 무은더 좋죠, 상관 없어요. 활용할 수 있어요 뭘 얼마든지 활용도 가능하고 활용해도 완전 좋잖아요 그거는 하기 나름, 하기 나름. 응용하세요 응용 그래서 자 이렇게 넣었어요 넣고 어떻게 하죠? 롤링 하시면 돼요 롤링을 어떻게? 살살 살살 자 빡빡 세수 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빡빡 세수 할 필요 없고 빡빡 세수 하면 안 된다고 하죠 근데 보통 보면 빡빡 세수 하시려고 그래요. 오히려 피부를 더 예민하게 만들고 과민, <laughs> 과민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빡빡세서할 필요 없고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 천연 재료 식초, 소다, 이 천연 재료를 활용해서 저희 걸 저희 제품 넣고 하다 보면 묵은 각질, 두터운 각질까지도 제거가 돼요. 막 올라와가지고 제품 잘 낮에 더 빠르게 안 하시는 분들 두툼한 각질하고 이 잡티들 올라왔는데 그 잡티를 다못 꺼내잖아요 막 오늘은 또왜 이렇게 전화가 오는지 중간중간 끊기네요 자 저는 베이킹소다가 화학인 줄 알았어요 화학 근데 이 베이킹소다는 제가 보니까 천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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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게 이제 화학재료인 줄 알았더니 항균 이게 황박테리아 항염증 그 다음에 이제 음 뭐라 그래야 되지 고대, 어, 죄송해요. 아이고 오늘 진짜 어 이제 이렇게 이제 고대 아주 아주 고, 이제 고대라기보다 아주 옛날 옛날에 감기약, 소화제, 피부 관련 질병에서 사용했던 천연 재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걸 음, 이제 현대에 와서는 이제 신장병 관련된 약 재료로 이제 쓰여지고 제빵 거기에서는. 이제 또 부푸는 이렇게 부푸는 그런 이제 걸로 쓰고 이제 뭐 그렇게 그래서 이제 우리 피부 피부나 이제 이런 데뭐 베이킹 소다 음, 응. 그래서 정말 뭐 대단한 천연 재료 그래서 뭐 피부에도 좋고 항 염증 항박테리아 항균 그리고 음, 각질제거, 미백 뭐 집에서 진짜 뭐, 흔하게 주위해서 구할 수 있고 그죠? 그리고 피부관리에도 좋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팩으로도 사용하면 좋지만 이제 뭐또 너무 또 과하게 과다하게 또 이제 하면 안되니까 그죠? 그리고선 이제 이렇게 하고 난 후에는 충분한 보습을 줘, 줘야 되고 영양도 줘야 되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뭐, 요즘 천연 꿀이라든가, 꿀이라든가 이런 건 필요하지 않고 저희 제품으로 이렇게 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건성인 피부, 건성, 이제 건선이라든지 수분이 없는 분들, 수분 이제 충분히 노화방지, 노화방지 예방에도 좋고, 다크서클, 기미, 잡티, 여드름, 피지 많은 분들, 또, 음, 기존에 여드름 자국 있는 분들 있죠. 울렁울렁, 이제 이렇게 움푹, 움푹, 움푹 울렁울렁 피부들. 그 다음에, 이제, 어, 피부과 가가지고 레이저 시술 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그 다음에, p 지 밸런스가 이제 깨져 있는 분들 있어요. 그런 분들. 그 다음에, 이제, 박테리아가 살지 못하게 깨끗이, 박테리아 멀지 알시죠? 박테리아. <laughs> 그런, 이제, 못 살게 깨끗이 청소해주는 이제, 박테리아모못 살게 깨끗하게 청소해 줄급 그 박테리아가 못 살게 깨끗하게 청소해 주는 환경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소독해 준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결국에는 그래서 이제 피부의 보습 재생 그러니까 결국에 아이고 죄송합니다 오늘 창원에서 전화가 많이 오네요 아주 기쁘네요 창원 역시 최고, 최고예요 그래서 이제 이 천연 재료로, 자, 이렇게 해서 무조건 세게는 안 돼요. 세게 하면은 오히려 얼굴 피부 망가지는 지름기. 어, 피부는 살살, 애기 다뤄지지 애기 다루지 어, 제 목소리가 작대요. 저도, 아니, 평소에 화날 때 목소리 큰데. <laughs> 화날 때 큰데, 의외로 또 목소리가 작네요. 제가 여자여자스럽네. <laughs> 그래서 이제 자, 이렇게 했어요. 근데 이거를, 롤링을 이제, 어, 평소에 다른 이제 베이킹소다랑 이제 다른 분들은 저희 제품을 안 쓰시는 분들은 뭐, 어, 오일 없거나 이러면 레몬즙이라든가, 레몬이 이제 또 미백을 주고 막 이러기 때문에 레몬즙이라든가, 뭐, 다른 제품을 이렇게 다른 걸 활용하시는데, 저희는 굳이 그럴 리가 없잖아요. 저희께 자, 피부 노화, 미백, 그리고 자, 콜라겐 생성되는 거. 그 다음에 여기 뭐가 들어갔죠? 골드. YLX, YLX가 들어가 있는 골드. 그죠? 다 들어갔잖아요. 재생. 셀룩스, 세포. 세포를, 자, 세포 셀. 세포를 맑게 해주는, 뭐, 다 들어갔어요. 그래서, 자, 롤링을 살살. 지금 제가 요즘 리프터치를 해서 더 빠르기를 다시, 자, 금재생 하면서 살살 애기 다르듯이 살살 소프트나우시 마찬가지예요 각질 제거도 저희는 살살 해주세요 자 다른 분들은 지금 이렇게 이, 이걸 하는 분들은 보면 발라놓고 계셔요 그죠 근데 저희는 저는 발라놓지 않고 노폐물이 있거나 여드름 여드름 덩어리 같은데 가, 있는데 그런 데를 여드름이나 덩어리 큰 데다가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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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애기를 달래주세요. 그러면 개가 더 작아져요. 그리고 만약에 개가 나올 근이라든가 그게 있다면 스스로 빠져 나와요. 그리고 거기에 이제 제품을 듬뿍듬뿍 영양이라든가 이걸 듬뿍듬뿍 넣어주면 개는 내일 아침에 사라져요. 그렇죠? 이렇게 살살살 롤링을 해주세요. 그러면 얼마나 아시죠? 각질. 자, 코 등에 피지, 블랙헤드라든가 피지 많으신 분들 코등도 살살살살 롤링해 주시고 모공 넓으신 분들 살살살. 그리고 여드름 덩어리 같은 거 기미, 잡티, 검버섯, 음, 있는 분들. 지적, 덩어리. 그리고 각질, 묵은 각질 많고, 주름, 이마에 주름, 미간에 주름. 살살살. 무조건 롤링은 살살살 해주세요. 롤링, 살살. 세게 하지 마세요. T존 부위 살살 피부 보습 재생 리백다 효과옵니다. 근데 이렇게 하고서 석고를 세수 다 하고나서 석고까지 해주면 완전 끝장나지 않겠어요? <laughs> 그죠? 해보신 분들 아시죠? 아시죠? 자, 제가 해드린 분들 이거 어떤 건지 아시죠? 음 이렇게 하면 묵은 각질이 벗겨져 나가고 피부 완전 미끄러지는 거. 저는 이턱 여기 아직 음, 금 그거 좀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베이킹 소다 팩을 해줍니다. 이 팩이라고 저는 칭하지 않고요. 그냥 소독이라고 칭해요. 저는. 소독. 어. 그냥 청소. 결국엔, 자, 박테리아 균. 나쁜 독소 배출 해주고, 독소들이 못 살게 좋은 피부, 환경 만들어주는 걸로, 저는 소독이라고 칭해요. 팩이라고 칭하지 않고, 저는 소독. 그래서 이렇게. 특히 코주의 요런 데, 블랙헤드 있는 자, 남학생들, 잘드으세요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남자분들 담배 많이 피시는 분들 살살살 롤링하세요 살살 그래서 살살 아주 진짜 살살 해주세요 살살 제발 퍽퍽퍽 하지 마시고요 크림겔 살살 각질제거 소프트너 살살 모든 살살 롤링 충분히 살살해도 벗겨져 나옵니다. 살살해도 이렇게 살살 아시겠죠? 음. 이렇게 되면 모공이 깨끗해가지고요 덧바르게 하잖아요. 자 석고로 제품 넣고 제품 듬뿍 들어간 후 자 이무결 비비 뭐 영양 넣고 수분 넣고 자 노폐물 나올 거 있으신 분들은 더 줄줄줄줄줄 타고 내려옵니다 진짜 나올 거 있는 분들은 막나막 나오시고요 영양 들어가야 돼 노폐물 다뺀 분들은 영양 쭉쭉쭉쭉 타고 들어갑니다 자리 잡습니다 음. 그러니까 반복 무한 반복 무한 반복입니다. 목소리, 아 목소리 자꾸 크게 하고 싶은데 어휴 여기 옆집, 옆집이 바로 집이고 방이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내가 자검은띠띠한 피부 그 다음에 노폐물 있는 곳자 예를 들어 여기 여드름이 크 한개 덩어리가 있어요. 그러면 걔를 살살살살 달래세요. 이렇게 살살살살. 그러면 걔는 더 하얘지고 음, 하얘져요. 그러면서 걔가 하얗게 달래지면서 점점점점점 작아지면서 안에 나쁜 애들이 빠질 래만싹 빠져요. 좋은 애는 절대 빼면 안 돼요. 자, 노폐물도 나쁜 노폐물이 있음과 좋은 노폐물이 있겠죠. 근도 좋은 근과 나쁜 근이 있습니다. 죄송해요. 오늘 네, 큰일입니다. 붙들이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지만 주름, 굵은 주름 있는 부분도 분명히 노폐물이 굵은 주름을 만든 거예요. 온난하게 음. 주름을 그래서 주름 있는 부분을 터줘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자. 눈에, 눈에 안 들어가게끔 조심해서 하세요 이렇게. 다크서클 다크서클, 기미, 여드름 다 좋아집니다 검버섯 이렇게 하고, 제가 있다가 살살 롤링하는 거 이렇게 보여드렸죠? 그러면 저는 이렇게 롤링 후 세수를 하고, 그죠? 그 다음에 또 제품을 이렇게 한 후에는 안 바르면 안 되겠죠? 듬뿍듬뿍 깨끗이 하고 난후 청소를 했으니까 제품을 듬뿍듬뿍 넣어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제품을 넣고 저는 또 앉아서 일을 하면서 찍을게요. 왜냐면 저는 림프를 아예 건들지 않잖아요. 건드려 주는 분도 없으니까. 전 오로지 제품으로만 가니, 가고 있는 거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제품만으로도 좋아지는 과정을 보여드리고 이뻐지시고 좋아지시려면 분명히 노력은 필요한 거고 그죠? 그렇죠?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팔살 롤링 하세요. 저 지금 벌써 미끄덩거려요. 여기 나오고 있나 봐요. 미끄덩 미끄덩 거려. 음 여기 나오는 게 느껴져. 요 어. 어. 빠져 나오나 봐요. 시커먼 음 껌물이 껌물이 득득. 자 음. 청소가 되고 있네요. 껌물이 득득한 게확 느껴지네요. 음 자. 벌써 응. 자, 노폐물이 나올 것들은 살살살살살또 그렇다고 해서 그 부분을 너무 세게 세게 한다고 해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살살살 달래주면서 하세요. 살살 롤링. 자, 어, 민감하고 예민한 분들은 5분 5분 정도 하세요. 민감 예민한 분들은 5분 정도. 자, 그리고 조금 그렇지 않은 분들은 10분 정도 살살 하시면 돼요. 그리고 조금 있다가 세수하시고 제품 영양, 수분 듬뿍 넣어주세요. 듬뿍. 그리고 이무게, 비비까지 전체 제품 발라주세요. 아, 셨셨죠 그리고 계속 덧바르기 하세요. 수시로. 그리고 나올 거 있는 분들은 계속 발라주시면서 빼시면 돼요. 그리고 노폐물, 노폐물이란 건곧 여드름, 기미 뭐 이런 거 내가 갖고 있는 거 내가 기분 나빠하는 거 빼시면 돼요. 알겠죠? 자 이따가 저는 또 제, 세수하고 와서 바를 때또 올려드릴게요.